시합장의 아침 공복체중입니다 7시 30분 첫 번째 식사입니다 쌀밥 160g이랑 계란 후라이 2개 그리고 오렌지 1 4분의 1 슬라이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8시 50분입니다 그 시합장에 갈 준비는 다 끝냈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준비물 체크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경기복은 이제 거기서 지급을 해주고요. 어, 펌핑 댄슬 4kg짜리 덤벨이랑 저항 케이블 그리고 로딩 밀, 염분이 많이 된 로딩 밀이고 그리고 사이사이 에 먹을 영양제 두 개, 탄 작업 댄슬 드림탄. 입니다. 그리고 물 티슈, 물 조금 챙겨가요. 그리고 펌핑 전에 쓸개토레이랑 아르기닌 부스터. 이거는 마사지 도구인데 혹시라도 급하게 뭉치면 풀려고 챙겨갑니다. 저희는 대장에 도착했습니다. Uh, sorry, 등록을 마치고 이제 레드백을 받으러 왔습니다 고호표랑 네. 그리고 이제 선수 전기복 그리고 여기가 지급해 주는 나시 같은 거를 쓰거든요 어, 저는 지금 백스테이지 선수 대기실에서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자 보디빌딩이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펌핑도 치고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Welcome guys, we're have some fun. All this hard work, we're finally here. Quarter turn right facing fronts. Nice please guys. Guys, let 115 and 105, please guys. Gentlemen, most muscular will do the two. Firstly, hands on hips, most muscular, and strike. All right, gentlemen. Spin you around. Quarter turn to the right. And relax please. A side tricep. In the third spot, number 173, Jacob Kim. Whoa, Jacob! Jacob! Woo! In the second, number 93, Rosemary Favoso. 네. 와, 저는 산작업을 네. 마쳤습니다. 산작업 네. 마쳤고. 이테지 뒤에는 저이게 피자, 피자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사과, 바나나, 있습니다. 초콜릿 브라우니 같은 거 있네요. 이건 케이크는 계속 제공이 되는데, 나올 때마다 가져갈 사람들이. Welcome, gentlemen, this for the first time. Power goes strong, too strong. to drive. I've turned the base to rear. Time is a valuable thing. Watch it fly by as the pendulum swings. Watch it count down to the end. Well done guys. You're the second, seventy two, John Green. Whoa! Your overclass one, classic champion, one twenty two, Mark Sidney. All right, gentlemen, just strike the pose. We need to mark a one to start with, a they hit by some They don't as a body line. In the third, 122, Brad Shins. Oh. <laughs> in the second, another 50, Brett Carrington. Gentlemen, strike a pose. Big smiles, pearly white. Ready and strike and hold. We got t a n l a x with c yeah. <laughs> 어, 저는 이제 모든 시합 일정이 끝났습니다. 아, 피자를 한 조각 먹었는데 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일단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 어, 짜장면반그릇만 먹고 집에 가서 좀 쉬고 다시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짜장면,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여기 뭐 거의 여기 뭐 거의 중국이네. 띠리띠리. 띠리띠리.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저 웍보이라는 중화요리집입니다. 세트를 시키니까 탕수육 소짜가 하나 나왔습니다. 양이 많진 않은데 <laughs> 너무 너무 가, 너무. 너무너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안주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저희 이제 마지막 이제 이거는 브라운인데 직접 구우신 거 맞으시죠? 네 직접 구신습니다 앞에 계신 분께서 직접 구우셨답니다 모든 <laughs> 뭐든... 일과를 마치고 이제 집에 방금 도착했습니다 먹고 싶었던 꽃게랑 와사비 잠시만요 꽃게랑 와사비 가 먹고 샤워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먹고 좀 쉴게요. 저는 어, 이제 샤워를 하러 들어왔습니다. 저장면 어, 한 그릇을 먹었고 그 다음에 탕수육 한 다섯 조각 그리고 오레오, 프라페 먹고 그 다음에 브라머니 한 조각 먹었습니다. 배는 엄청 부르고요. 오늘 좀 시사될 때가 된것 같아가지고 씻기 전에 영상 남깁니다. 어, 수요일날 바디 프로필이 있어가지고 내일부터 그대로 이제 식단 이어서 먹을 거고요. 오늘 어, 너무 기쁘고 어, 행복한 날이네요. 오늘 꿀잠 잘것 같습니다. 이만 씻고겠습니다.